자, 본문 5번 들어가겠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인데, 이 케이스에는 우리 그 유명한 애플을 만든 스티브 잡스가 나오고, 스티브 잡스에 좀 관심이 있는 사람은 이 사람도 알 거야. 스티브 워즈니악이라고 둘의 그 관계에 대한 얘기를 하는 내용이야. 1번 문장. 6월 29일 1975년에 스티브 워즈니악은 tapped a few keys on his keyboard 하면 tap은 두드리는 거고 few keys 하면은 여기서 a few라고 나온 거는 뒤에 keys가 셀 수 있는 거니까는 여기서 a few가 온 거지. 여기서 뭐 a little 쓰는 경우는 없을 거고. 그랬더니 letters appeared on a screen. 자판을 몇 개 딱딱 두드렸더니만은 글자가 화면에 나타났다. 그래서 이 appeared는 자동사기 때문에 수동태로 쓰지 않아. 이렇게 쓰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이 부분도 뭐 병렬 구조로 보면 되겠고, 이게 1975년이라고. 그는 언제 쪽이야? 선생님이 태어나기도 <laughs> 이전이야. 근데 2번 He had just created a personal computer. 자, 그는 막 뭘 해낸 거냐면은 과거 완료 쓰이고 있고 just 쓰인 걸로 봐서 과거 완료에서도 완료를 나타내고 있는 걸로 볼 수 있겠지. 과거 완료니까는 시제가 이렇게 had 과거형 온 거고 personal computer 이제 줄여서 이걸 PC라고 하는 거야. 요새 PC라는 말도 잘 쓰진 않는 것 같긴 한데 PC의 약자가 이 personal computer 개인용 컴퓨터라는 뜻이었던 거고. 자, 근데 그 컴퓨터는 that allowed 여기서 이제 that으로 관계사 여기서 주어 역할도 하고 있기 때문에 주격 관계 대명사일 거고 which는 가능하겠지만은 what 같은 건 넣을 수 없다라는 거. 자, which는 괜찮아. 근데 이 자리에 what 넣을 수 없다. 그리고 뒤에 allowed, allow 이제 또 5형식으로 많이 쓰이는 동사인데 목적격 보어 자리에 어떤 형태가 와야 된다고? 이렇게 to부정사 형태가 온다고. 사람들한테 뭘 이제 하게 할 수 있었냐면은 사람들이 to type on a keyboard, 키보드로 타이핑할 수 있도록. 그리고 자, 이 모양 주의해야 돼. 그냥 see 동사 원형만 온 것 같지만 사실은 to부정사의 병렬 구조에서는 to가 많이 생략이 자주 발생해. 그래서 여기에 to see이기 때문에 다른 모양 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돼. 그래서 갑자기 seeing이 나온다거나 그러지 않도록.
사람들한테 이제 키보드를 쳐서 그리고 and 또 허락한 게 뭐야? 자, allow로 이렇게 묶인 거라고 말을 했지. See the result. 그 결과를 볼 수 있게끔 해준 거지. On a monitor, 화면으로 simultaneously. 자, 이 simultaneously라는 단어도 어휘도 조금 이제 자주 보게 될 거니까는 기억해놔. 그래서 동시에, 그러니까는 타이핑을 하면은 화면을 바로 보는 거. 우리한테 지금은 이제 일상이 되어 버렸지만은 이게 75년도까지만 해도 없었던 일이었던 거지. 근데 이걸 누가 발명해낸 거야? 스티브 워즈니악이라는 애가. 3번 At the sight of the brilliant device. 이 뭔가 뛰어난 장치, 장비를 보고 나서 at the sight of 하면 무엇 무엇을 보고 라고 해석을 하면 되고 device 같은 경우에 이제 장치 명사인데 요렇게 쓰면 동사야. 그래서 장치를 뭐 만들어내다, 고안하다라는 뜻이어갖고서는 요거 비슷한 이렇게 생긴 그 관계가 또 따로 있지. 또 요거 위에 거 advice는 명사고 advise는 동사고 이런 것처럼 이렇게 기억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요 장치를 보고서 스티브 잡스 등장했네. 스티브 잡스는 suggested 워즈니악에게 말했어. 뭐 하자고? That they start a business. 그들이 사업을 시작하자고, 시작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 자, 지금 이 suggested 그리고 이때 that은 접속사겠지만은 지금 안에 이 절 안에서 start의 모양이 사실은 중요해. 여기선 티가 안 났는데 이 start는 복수 동사라서 온 게 아니고 동사 원형이야. 복수 동사랑 원형이랑 생김새가 똑같긴 하지만 지금 이거는 사실은 다른 거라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서 이 당위성을 나타내는 동사들, 그래서 선생님 뭐 주요 명제권이라고 앞글자를 따서 외워놨었는데 이 당위성이라는 말을 알면은 주요 명제권이라는 거를 따로 굳이 외울 필요는 없어. 당위성이 마땅히 뭐 그래야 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주장, 요구, 명령, 제안, 권유를 할 때 그런 의미를 나타내는 동사 뒤에서 이제 that절이 쓰이게 되면은 뭐뭐 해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이 안에서 절에 쓰인 동사의 모양을 동사 원형으로 와줘야 되는데 학교에서는 보통 여기 should가 생략돼 있다라고 가르치는 편이야. 근데 정확히 말하면은 should가 생략된 게 아니고 should를 쓰는 건 약간 영국 영어고 should가 없는 거는 미국식 영어라고 보면 돼요. 여기서 그래서 should가 생략돼 있다라고 설명하는 게 아무래도 should에 뭐뭐 해야 한다라는 말이 뜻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설명하기 편해서 그런 거긴 한데 엄밀히 말하면은 should가 생략될 수 있는 게 아니고 should를 넣어도 된다지 거꾸로 된 거야, 사실은. 어쨌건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거고 구조 몇 형식 구조인지까지 굳이 살펴보자면은 지금 얘는 3형식으로 쓰이긴 했는데 4형식으로도 쓸 수 있어. 그래서 이 to를 지금 이 that절 때문에 to부정사, 아, to부정사가 아니고 이 전치사구가 앞으로 먼저 튀어나와 있었는데 원래는 저 뒤에 있던 애인 거지. 그래서 that절이 뒤로 밀려나다 보니까는 얘가 여기 먼저 와갖고 여기는 to가 사실 생략돼도 말하는데 큰 문제는 딱히 없다라는 거. 자, 그러면은 4번으로 넘어가서 Wozniak was a great inventor. 뭐였냐면은 아주 훌륭한 발명가였어. When he partnered with Jobs, however. 자, 그러나 그가 잡스랑 이렇게 협력을 맺을 때면은 he was able to do much more. 자, 그는 훨씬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었대. 그래서 여기서 much가 more를 꾸며주고 있고 비교급 강조하고 있는 거잖아. 그래서 뭐 even이라든지 뭐 봐라 기억나지? Much, even, still, far, a lot. 그래서 이 자리에다 뭐 원급 비교하는 very 같은 건 올 수 없다라는 거, 뭐 기초적인 거니까는 뭐 알고 있을 거고 항상 however는 중요하니까 기억해 놓고. 자, 그래서 혼자서도 이미 그 뛰어난 실력을 가진 사람이었는데 잡스랑 함께 파트너십을 맺게 되면은 얘는 훨씬 더 많은 것들을 할 수 있게 됐었던가. 이런 걸 우리 뭐라고 해? 시너지라고 하잖아, 그치? 6번. In fact, the two men formed one of the most famous partnerships of the digital era. 요거 표현 앞에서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one of the 최상급 그리고 복수명사 오는 거. 그래서 가장 유명한 파트너십들 중 하나를 형성했다라는 거지. Of the digital era. 디지털 era 하면은 이제 시대거든. 그래서 워낙에 유명하잖아. 이제 뭐 워즈니악은 몰라도 잡스는 그래도 알고 있지. 근데 잡스가 이렇게까지 유명해질 수 있었던 건 사실은 뒤에 잘 보이지 않던 워즈니악. 왜 보이지 않았었는지도 우리는 사실 글을 읽다 보면 알 수 있을 거야.
마지막 7번 문장. Wozniak should come up with a clever engineering idea and Jobs would find a way to polish, package and sell it. 그러니까는 봐봐. 워즈니악이 하는 역할과 잡스가 하는 역할이 약간 차이가 있어. 잡스도 우리가 막 엄청난 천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진짜 실질적인 역할은 워즈니악이 했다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 왜냐면은 여기서 would가 두 번 쓰이고 있는데 이 would는 무엇 무엇 하곤 했다라는 뜻으로 쓰인 used to로 바꿨어도 되는 부분인 거지. 그래서 come up with라는 표현도 기억을 해놔야 될 텐데 이거 뭔가 아이디어를 떠올리다고 생각해내다. 그러면은 되게 워즈니악이 엔지니어링 아이디어, 뭔가 공학적인 그 아이디어를 떠올리곤 했고 그리고 잡스는 뭐 했냐면은 find a way, 방법을 찾아냈었어. 근데 어떤 방법이냐면은 to부정사가 지금 way를 수식해주고 있다고 보면 되겠지. 형용사적인 용법으로 보면 될 것이고, 저 polish 하면은 polish 다듬다 정도로 보면 될 텐데 막 광내는 거거든. 그래서 막 닦아고서는 광내고, 그리고 패키지 포장하고, 그리고 sell it 파는 거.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 마케터의 느낌이랄까? 좀 그런 상황인 거지. 그래서 물건은 워즈니악이 만들고 파는 거는 잡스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좀 역할이 나눠져 있었다라는 거. 그래서 어떤 상황인지 대충 감이 오지. 자, 그러면은 넘어가서 본문 6 살펴볼게.